아, 먼저 권위영 위임 목사님의 제백십 회 총회 목사부총회장 취임 감사 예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오늘 취임 감사 예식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아, 먼저 일부 순서에서 총회장 직분에 대해서 설교해 주신 제구십일 회 총회장을 역임하신 이광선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광선 목사님을 열렬히 후원하신 이호성 장로님 어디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신 제백사 회 장로 부총회장을 역임하신 김순미 장로님, 그리고 일부 예배를 인도하신 현 서울노회장 이성철 장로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부 순서에서 영상을 통해 격려사를 해주신 제백일 회 총회장을 역임하신 이성희 목사님 감사합니다. 영락교회에서는 건강하게 뵈었는데 오늘 좀 불편하셨나 봅니다. 늘 건강하시길 기도드립니다. 또 축사를 해주신 제백칠 회 총회장을 역임하시고 유무도 많으시고 늘 훈훈하신 씨티에스 기독교 티비 대표이사이신 이순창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울러 곧이어 축도를 해주실 제백십 회 총회장이신 정훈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은혜로 축사를 지어주신 평북노회 명일교회의 이재수 장로님, 그리고 축하해 주신 우리 서울노회 장로의 중찬당 감사하고요. 이부 사회를 봐주신 박종호 목사님, 성경 봉독해 주신 우리 교회 동부시찰장 이성은 장로님, 그리고 서울숲교회 찬양단, 그리고 복지부 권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취임 감사의 시간은 서울노회 주간입니다. 그간 누구보다 정말 헌신적으로 도와주신 이성철 서울노회장님, 박정호 서기 목사님을 비롯한 서울노회 임원, 그리고 서울노회에 속한 백십이 교회의 목사님과 장로님들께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또한 당선 직후부터 오늘까지 전국 각지의 교회에서 들어오실 때 보셨다시피 많은 하원과 화분, 축전을 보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차고 넘칩니다. 아울러 본교회 성도님들도 뜨겁게 기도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권위영 위임 목사님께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리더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식이 끝나면 박종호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 사진 촬영이 있겠고, 외부는 물론 본교회 성도를 포함한 모든 분들을 위한 식사가 지하 일 층에 마련되어 있사오니 함께 해주시고 교회에서 준비한 우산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우리 존경하는 권위영 위 목사님 부탁이 있습니다. 과거에 가난해서 힘들었다든지 밖으로 내세울 것 없다든지 이젠 그렇게 너무 낮추지 마시고 저희가 뒤에서 빡세게 기도할 테니 누구보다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내빈들께서 많이 오셨는데요. 내빈 소개 잠깐 하겠습니다. 예, 먼저 정훈 총회장님, 이광선, 이순창, 정기영 총회장님, 아, 전학수 부총회장님, 김승미 부총회장님, 외 많은 총회 임원, 그리고 총회 각부의 위원장님, 사무총장님 감사합니다. 또한 언론사들이 많이 왔습니다. 한국기독공보사장 이재규 장로님, 한국장로신문사장 이성철 장로님, 평신도신문사장 최호철 사장님, 씨티에스, 씨비에스, C채널 국민일보 대표 및 기자님, 그리고 타 언론사에서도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엔씨씨케이 총무 김종생 목사님, 교단 총대 목사님 장로님, 그리고 서울노회 동부시찰 목사님 장로님, 그리고 선교회에서도 많이 오셨는데요. 선교회에 많이 오셨기 때문에 대표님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알오티씨 목사의 노회장 회장님, 외 목사님, 그리고 무엇보다 감격스러운 우리 권희영미 목사님 가족, 박은영 사모님, 두 자녀, 오늘 오신 여동생, 누님도 오셨나요? 누님은 보지 못했는데. 네, 아마 그리고 유튜브를 보고 계실 우리 부친 권호의 목사님, 모친 김정훈 사모님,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드립니다. 서울노회 구십일 회, 제구십일 회, 제백일 회에 이어서 아드님께서 제백십일 회 총회장이 될 것입니다. 기뻐해 주세요. 네, 그 외에도 많이들 오셨는데 일일이 소개 못함을 널리 양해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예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섬기시는 교회와 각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이 차고 넘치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